새 하늘과 새 땅을 소망합시다 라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주님의 은혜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칠월 달, 팔월 달 우리 계속 이사야 말씀을 가지고 한 다섯 번, 여섯 번 정도 했죠. 사십 절 이하로 육십, 우리 육 장 말씀까지, 사십 장으로 육십육 장까지 한 뭐 크게 네 가지 정도 주제를 가지고 말씀을 드렸는데, 어, 뭐 한번 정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또 대답 잘 하시고, 어, 또 은혜 또 혼자 다 받으시는, 우리 충만히 받으시는 분들은 빵을 제가 우리 특별히 <laughs> 준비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복습한다 생각하시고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우리가 기억했던, 나눴던 말씀이 하나님의, 기억나십니까? 하나님 우리를 간섭하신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간섭의 이유는 두 가지입니다. 왜 하나님 우리를 간섭하실까? 세상 말로 표현하면 짜증나게 <laughs> 짜증나게 왜 자꾸 간섭하라, 이리 가라 저리 가라, 해라, 하지 마라, 이렇게 말씀하십니까? 이유는 두 가지. 우리가 누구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할렐루야, 잘 들으셨네. 벌써 한 달 전에 이야기를 다 기억하시네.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그래요. 또 하나는 하나님은 우리의 성공을 지대하게 원하십니다. 우리의 무엇을 원하신다? 성공을 원하신다라는 거예요. 인생의 성공뿐만 아니라 신앙의 성공까지 하나님의 자녀가 잘 되어지는 것을 하나님께서 원하십니다. 날마다 어디 가서 그냥 세상 표현으로 지지리 궁상 부리지 않고 찔끔찔끔 그냥 구석에서 울지 않고 하나님께서 뭐 하는 거예요? 큰 은혜로 가슴 피고 당당하게 이 세상을 살아가기를 하나님께서 정말 원하신다라는 거예요. 자녀의 삶과 성공을 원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인도하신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인도의 손길을 다른 말로 표현하면 하나님의 간섭하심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교회를 통해서 말씀하시고, 아멘. 네, 주의 종을 통해서 말씀하시고, 또 믿음의 사람을 통해서 말씀하시고, 구역장을 통해서 말씀하시고, 부모님을 통해서도 말씀하시고. 그러니까 그 간섭의 말씀을 우리가 무엇으로 들어야 되냐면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으셔야 돼요. 사랑의 마음으로 들으셔야 돼요. 할렐루야. 그와 같은 넓은 마음이 우리 귀한 성도님들에게 임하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의 여러분 그 주권 사명에 대한 말씀 우리가 했습니다. 토기장이와 진흙 기억나시죠? 우리가 막 계속 들었던 말씀이기 때문에 토기장이와 진흙. 그 하나님께서 토기장이와 진흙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무엇을 말씀하신다? 하나님의 절대적 주권, 주권, 주권. 그러니까 우리가 이해되지 않는 부분이 있더라도 하나님 앞에 손가락질해서 된다, 안 된다? 안 된다라는 거예요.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우리가 알지 못하는 우리보다 더 놀랍고 놀라운 길들을 하나님께 준비하고 계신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절대적 주권을 여러분 늘 인정하고 살아갈 수 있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만들어진 진흙이 토기가 되었으면 반드시 무엇을 감당해야 된다? 사명을 감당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각자에게 주신 여러 가지 사명이 있지만은 우리가 공통적 사명을 하나 그때 말씀드렸습니다. 가장 인간의 근본되어진 사명이 뭐다? 하나님을 할렐루야 할렐루야 예배하는 것이다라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사명자는 불사합니다. 사명자는 불패하여, 불패, 불패. 사명자는 죽지 않음을 믿습니다. 사명자는 여러분 패하지 않음을 믿습니다. 우리의 삶이 어떤 삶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의 삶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와 같은 은혜가 불패의 역사가, 불사의 역사가 사명을 감당하는 우리 귀한 믿음의 백성들 위해 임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초청에 대한 말씀 우리가 들었습니다. 세상의 헛된 일로 우리가 수고하지 마라. 결실도 없고 열매도 없는 것으로 우리가 힘쓰지 말으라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께서 돌아오라 말씀하실 때에 그 말씀에 못할 수 있도록, 순종할 수 있도록, 그 말씀을 따를 수 있도록 초대형할 수 있는 그런 귀한 복들이 있으시길 바라요. 그렇게 되어질 때 하나님께 우리의 영혼을 살리신다. 돈이 없어도 상관없습니다. 우리가 가진 것도 아무것도 상관없습니다. 주님 앞에 나오면은 목마르거든 주님 앞에 나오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의 목마름을 하나님께서 채워주시리라. 믿습니다. 믿습니다. 하나님의 여러분 귀한 초청에 응할 수 있는 은혜가 있으시길 바라요. 그리고 지난주에 우리가 함께 살펴봤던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삶 기억나시죠? 우리 지난주에 왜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따라야 된다고 그랬어요? 왜요? 하나님의 길과 하나님의 생각은 우리의 길과 우리의 생각보다가 할렐루야 높기 때문에, 크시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우리가 아무리 여러분 아둥바둥 아둥 거려봐야 우리가 참새요, 참새, 뱁새요, 뱁새. 뱁새는 <laughs> 절대 항서를 따라갈 수가, 항새를 따라갈 수가 없어요. 하나님의 여러분 지혜가 우리보다가 크고, 아멘입니다. 하나님의 지혜가 우리보다 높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님을 믿고 따르고 순종할 때 우리의 삶 속에 무엇이 사라진다고 얘기했어요? 삼중고. 기억나시죠? 인생의 여러분 삼중고가 사라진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영혼이 저주받아서 지옥 가는 고통이 예수 믿으면 해결되어지는 거예요. 할렐루야. 환경의 여건이 어렵고 힘들 때에 우리가 누굴 믿음으로? 예수를 믿음으로써 그 환경과 여건을 이길 수 있는 강력한 무엇이 생기는 거예요. 우리 안에 파워가 생기는, 영적 파워가 생기는, 힘이 생기는 거예요. 우리가 아무리 여러분 쫓아내려고 해도 쫓아내지는 게 아니에요. 누구의 힘을 입을 때?
주님의 힘을 입을 때, 예수의 힘을 입을 때에 가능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믿으시기 바랍니다. 육체의 질병이 사라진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이 좋은 것을 우리가 왜 포기하고 살아가냐라는 거예요. 이 좋은 것들을. 예수 믿는데 여러분 돈 듭니까? 안 들어요. 예수 믿는데 엄청난 희생이 따르냐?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 예수 믿는 것만큼 쉬운 게 없습니다. 마음만 딱 뭐 하면은 이렇게 딱 나와야지. 마음만 딱 정하면, 할렐루야. 마음만 정하면은 그렇게 쉬운 게 예수 믿는 거예요. 그 마음 정하는 게 힘든 거예요. 마음 정하는 게. 마음이 정해지지 않는 거예요. 근데 여기 계신 우리 정음교회 믿음 백성들은 그 마음이 주님 앞에 확정되고 확정되었음을 믿습니다. 다 정해진 그 마음의 중심이 주님께로 정해져 있는 주의 백성임을 믿습니다. 아멘. 그리고 오늘 드디어 드디어 이제 이사야서 오늘 읽었던 본문의 말씀 육십오 장 우리 십칠 절의 말씀으로 하나님께서 결론과 같은 말씀을 우리들에게 주고 계세요. 여러분, 이사야서의 결론입니다. 이게 이사야서의 결론뿐이겠습니까? 이게 이사야서의 결론뿐이겠습니까? 모든 성경의 결론이에요, 결론. 무엇이? 무엇이요? 새 하늘과 새 땅, 새 하늘과 새 땅. 따라해 봅시다. 새 하늘과 새 땅은 성경의 결론이다. 믿습니까? 네. 새 하늘과 새 땅, 여러분 성경의 결론이에요. 이사야서의 결론일 뿐만 아니라 모든 성경의 결론이에요. 오늘 우리가 믿음의 경주를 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신앙의 싸움을 하는 것은 무엇 때문입니까? 우리가 인내와 경건의 훈련을 하는 것은 무엇 때문입니까? 바로 새 하늘과 새 땅을 위해서 그러는 거예요. 새 하늘과 새 땅 그러니까 어려워요? 어렵습니까? 영혼의 구원을 받는 거. 아유 목사님, 그것도 뭔 얘기인지 잘 모르겠네요. 좀 어려우십니까? 그러면 쉽게 천국 가는 거. 새 하늘과 새 땅은 영혼의 구원입니다. 새 하늘과 새 땅은 하나님 나라 천국에 우리가 들어가는 거예요. 할렐루야. 사도 베드로는 여러분 사, 베드로전서 일 장 구 절에서 참 제가 좋아하는 말씀이죠. 이거 말씀을 가지고 우리 몇 번 또 나눴던 기억이 나는데, 믿음의 결국은 곧 영혼의 무엇을 받음이라. 믿음의 결국, 우리가 믿음의 싸움을 싸우고 그 다음에 신앙의 싸움을 싸우고 막 몸부림치고 살아가는 이유는 하나예요. 하나. 그 믿음의 결국, 믿음의 결론, 그거는 바로 뭐라는 거예요? 영혼의 구원, 영혼의 구원. 하나님 앞에 구원받기. 베드로 사도도 영혼의 구원을 위해서 싸워갔다, 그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여러분, 사도 바울 선생님도 디모데후서 우리 사 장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선한 싸움을 싸우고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로 뭐에게 나에게 무엇을 주리라. 하나님께서 의의 면류관. 사도 바울이 여러분 억수로 많은 고통과 억수로 많은 희생과 억수로 많은 삶의 애환들을 가지고 신앙을 지켰다는 것은 무엇 때문에? 의의 면류관. 할렐루야. 지금 영혼의 구원이 무엇이며 의의 면류관이 뭐예요 도대체? 영혼의 구원이 뭐고 의의 면류관이 뭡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받을 하나님 나라의 뭐라는 거예요? 상급이라는 거예요. 믿으시기 바래요. 가슴으로 이렇게 좀 팍팍팍 오셔야 되는데, 아 그냥 그런가 보다, 있나 보다. 아닙니다. 그렇지가 않아요. 우리가 생각하는 것 같이 그렇게 단순하고 우리가 생각하는 것 같처럼 그렇게 그냥 허무한 것이 아니에요. 하늘나라는 하늘나라는 여러분 그렇게 단순한 게 아니라니까요. 새 하늘과 새 땅을 소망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진짜요, 진짜. 새 하늘과 새 땅을 소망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신앙에서 절대로 절대로 우리는 실패를 해서는 안 돼. 믿음 생활에서 절대로 여러분 실패하면 안 됩니다. 절대로 실패하면 안 돼요. 절대로 실패하면 안 돼요. 예수를 알지 못하는 사람은 일단 얘기할 게 없어요. 그 사람들은 뭐 게임에도 들어오지 않은 사람이니까, 그렇죠? 그 사람 얘기할 게 뭐 있어요? 성경의 모든 말씀이, 성경에 있는 이 모든 말씀이, 특히 우리 신약 시대에 주님께서 말씀하신 이 모든 말씀이 누굴 향한 말씀이냐면은 믿는 사람을 향한 말씀이라니까요. 믿는 사람들. 그러니까 믿는 사람들이 뭐 하지 말으라는 거예요? 신앙에 실패를 이루지 말으라는 거예요. 절대로 여러분 신앙의 실패를 이뤄서는 안 됩니다. 아멘. 확신, 확신하죠? 예, 마음으로 진짜 아멘입니다. 마태복음 여러분 칠 장 이십일 절에 보니까 그 말씀이 기록되어 있더라고요. 주님, 우리가 그날에 그때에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고요, 그때에 주의 이름으로 귀신도 쫓아내고요, 그때에 주의 주의 이름으로 권능도 행했습니다 라고 주님 앞에 말씀드렸더니 우리 주님께서 딱 두, 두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내가 너를 도무지 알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그 바깥 어두운 곳에 너를 저, 저들을 내어 쫓으라는 거예요. 세상에 살아갈 때 좋았지요. 여기 생각해 보십시오. 선지자 노릇하고 귀신 쫓아내고 여러분 권능을 행했다면은 얼마나 이 땅에서 영광을 많이 받았겠습니까? 그렇지 않겠어요? 그렇지 않겠어요? 우리 권목사 여러분 예를 들어서 한번 비교해 봅시다. 엄청난 권능의 목사, 불의 종 막 이래가지고 막, 그죠? 막 그냥 기도하면은 다 낫고 막 그냥 귀신 꼬꾸라지고 도망가고 그러면은 온 성도님들이 얼마나 얼마나 그냥 하겠습니까? 이 땅에서 사역할 때는 좋았지. 얼마나 좋았습니까? 예수의 이름으로 그냥 하면 다 사라지니까, 다 물러가 다 승리하니까 얼마나 좋았습니까? 그러나 이 인생의 결론은 뭐였어요? 하나님 앞에 신앙의 실패자였어요. 실패자. 누구의 주의 이름을 도구로 사용했다라는 거예요. 주의 영광을 위한 그런 사역이 아니라 누구의 영광을 위한 사역으로, 나의 영광을 위한 사역으로, 내 이름을 드러내기 위한 사역으로 이 세상을 살아갔다라는 거예요. 실패했다는 거예요. 실패. 특별히 여러분 마태복음 이십오 장 말씀 우리가 기억하십니다. 열 처녀의 비유, 달란트 비유 쭉 나와 있어요. 양과 염소의 비유. 이게 다 무엇에 대한 비유다? 믿는 사람에 대한 비유라는 거예요. 믿는 사람. 철저하게 여러분 봐보십시오. 열 처녀의 비유, 성공한 다섯 처녀가 있었고 실패한 다섯 처녀가 있었습니다. 달란트 비유도 마찬가지예요. 그죠? 어, 성공한 장사치가 있었고 실패한 장사치가 있었다라는 거죠. 양과 염소 마찬가지입니다. 주님께서 철저하게 뭐 하신다라는 거예요. 구분시킨다라는 거예요. 성공과 실패로 철저하게 구분되어진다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이 성공과 실패로 주님께서 판가름하실 때, 판가름하실 때 우리 귀한 성도님들 성공자의 자리에 설 수 있는 은혜가 있으시기 바랍니다. 성공자의 자리에 설 수 있는 은혜가 있으시기 바래요. 반드시 반드시 여러분, 천국은 천국은 새 하늘과 새 땅은 나의 영혼의 구원은 절대로 양보할 수 없는, 세상에 여러분 어떤 뭐 대통령 할아버지가 와도 우리가 절대로 양보할 수 없는 거예요. 육이오가 터져서 전쟁이 나도 김일성이가 김정은이가 와도 여러분 우리는 뭐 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선택해요. 주님을 선택해요. 양보할 수가 없다니까요. 이거는 실패가 절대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새 땅과 하늘, 새 하늘과 새 땅을 소망하시기 바랍니다. 정말을 꼭 아멘하시기 바라요. 어, 새 하늘과 새 땅, 영혼의 구원을 여러분 꼭 소망하시기 바랍니다. 당랑거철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당랑거철. 우리 사진에 지금 보여지죠? 당랑거철이 뭐예요? 사마귀가 지금 용감하게 지금 앞다리를 쫙 쳐들고 있는 거예요. 앞에 뭐가 있는 거예요? 어, 수레가 있는 거예요. 마차가 있는 거예요. 철이 있는 거예요. 철이. 근데 아 이거 사마귀가 길을 가다 보니까 <laughs> 마차가 건방지게 달려오는 거야. 아 이거 상당히 건방지네. 안 되겠네. 내가 앞다리로 그냥 후려쳐가지고 마차를 쓰러뜨려야겠다고. 우리가 다 알고 있습니다. 무식하면은 용감한 거예요. 어리석은 사마귀가 마차를 세우려고 그러는 거예요. 분수도 모르고. 세울 수 있습니까? 죽음뿐이에요. 죽음뿐. 우리는 이 결론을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근데 이 당랑거철과 같은 영적인 어리석음에 빠져있는 사람들이 너무너무 많이 있다는 거예요. 저는요, 야, 정말 전도하다 보면 가끔씩 와, 소름이 돋을 때가 있어요. 소름이 돋을 때. 가만히라도 있지. 전도하다 보면 우리 그런 경우 있잖아요. 전도하다 보면 아유 우리 어르신 또는 뭐 우리 선생님 이제 전도지 주면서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고 천국 가세요. 그러면은 가만히라도 있지. 그러니까 모르니까 용감한 거예요. 뭐라 그래요? 당신이나 잘 믿으셔? 그러면서 또 뭐라 그래? 당신 믿는 그 예수나 잘 믿고 당신이나 천국 가셔. 나는 어디 간대? 나는 지옥, 지옥 간다는 이야기를 서슴없이 하는 거예요. 나는 지옥 갈 때 당신이나 천국 가라는 거예요. 소름이 돋는 거예요. 아니 지옥이 어떤 곳인지 알고나 지옥 간다 그러는 겁니까? 지옥은 무슨 뭐 하룻밤 자고 뭐 꿈처럼 눈 감고 뜨면은 뭐 깨지는 곳이 지옥인 줄 알아. 말이나 하지 말지, 말이나 하지 말지. 지옥 간다는 거예요. 지옥 간다는 거예요. 꼭 예수님께서 십자가 달릴 때 뭐라 그랬어요? 십자가상에서 사람들이 그냥 예수님 손가락질하고 막 예수 저주할 때 예수님께서 뭐라 그래요? 아이고 아버지, 저들은 저들이 하는 말도 저들이 하는 짓도 저들이 하는 행동도 알지 못합니다. 아버지 용서해 주십시오. 그 심정이라니까, 그 심정. 무식하면 여러분 진짜 용감한 거예요. 어? 모르면 모르면 따라해 봅시다. 모르면 가만히 나 있자. 모르면 가만히 나 있어요. 가만히 나. 가만히 나 있으면 가만히가 되든 <laughs> 뭐가 되든 가만히 나 있어야지. 자기 지옥 간다는 거예요. 자기 입으로, 자기 집으로, 입으로. 여러분 그 지옥이 어떤 곳인데 당난 것처럼 아닙니까? 어? 마차 앞에선 마치 뭐처럼 사마귀처럼 그냥 이 나를 세워가지고 그냥 막 그냥 하는 거예요. 천국 여러분 잃어버릴 수 없습니다. 새 하늘과 새 땅을 소망할 수 있는 은혜가 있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인생에서 실패하고요. 잘 들어보십시오. 물질에서 실패하고요. 심지어 건강에 실패해도요. 우리가 무엇에 성공하면은, 신앙에서 성공하면은, 믿음에서 성공하면은 진정한 무엇이 되는 거예요? 믿음의 승리자가 될 줄, 인생의 승리자가 될 줄 믿습니다. 진짜 승리자가 뭡니까? 물질에 성공하는 겁니까? 아니요. No! 명예? 아닙니다. 건강? 백세 살으신들, 물론 건강하면 좋죠. 저도 건강을 위해서 힘쓰고 애쓰지만 백세 살으신들 좋습니다. 백세 억울해요? 백오십 년을 살으신들 하나님 앞에 안 서실 거예요? 하나님 앞에 안 서실 거예요? 여기서 계신 분들 중에 나는 하나님 앞에 안 서겠다라는 사람은 빨리 손 들어 보십시오. 얼마나 용감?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 다 서야 되는 인생이에요. 할렐루야.
진정한 승리자는 신앙으로 승리하는 거예요. 믿음으로 승리하는 거예요. 아멘. 주님께서 이것을 제 얘기가 아니에요. 지금 저의 얘기로 들으시면 안 돼요. 마가복음 십육 장에 똑같은 말씀을 기록하고 있잖아요. 그죠? 어? 부자와 거지 나사로 얘기 기록하고 있잖아요. 여기서 성경을 보시는 분들이 아이고 나는 나는 저기 뭐냐 지옥 불구덩이 떨어져도 좋으니까 아이고 나는 부자가 됐으면 좋겠다, 그러신 분 있으면 한번 손 한번 들어봐요. 계십니까? 나는 그냥 뭐 지옥 불구덩이도 떨어져 좋으니까 이 세상을 진짜 뭐 원 없이 그냥 한없이 그냥 하고 싶은 거 다 해보고 누리고 싶은 거 다 누려보고 먹고 싶은 거 다 먹고 그냥 여자는 여자는 좋은 여자 이쁜 여자는 내가 다 마누라 삼아봤으면 좋겠다는 손 들어보십시오. 이게 부자나 부자예요, 부자, 부자. 이게 부자의 삶이라니까. 여기 계신 분들이 마가복음 십육 장을 바라보면서 부자를 동경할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다 누구를 동경해? 왜 말씀들 안 하세요? 다 부자가 우리 부러우신가? <laughs> 누구를 동경해요? 나사로를 동경하는 거예요. 누구의 품에 있는? 아브라함의 품에 있는, 다시 말해서 주님의 품 안에 있는 거지 나사로를 여러분 동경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결론 나왔네. 그죠? 인생의 승리자는 누구예요? 나사로예요. 나사로. 거지가 되라는 얘기는 아니에요. 자신 있게 대답하십시오. 잘 사셔야지. 신앙생활 잘하고 승리하자는 이야기입니다. 신앙의 승리자가 인생의 승리자라는 거예요. 새 하늘과 새 땅을 들어갈 수 있는 자가 무엇이라는 거예요? 승리자라는 거예요. 주님께서 여러분 기억되어진 얼굴이 되시기 바랍니다. 주님께서 <laughs> 기억되어진 이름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성령수절 너무 많이 하지 말래잖아요. 주님께서 못, 못 알아보신다. 그리고 매일 주님 앞에 찾아와야 이렇게 우리가 뭐 하는 거야? 얼굴들 다 아하! 우리 정음교회에서 아하 그렇구나. 우리 저 얼굴 내가 알지. 저 얼굴 알지. 패스 패스가 되는 거예요. 아멘. 신앙의 승리자 됩시다. 다른 뭐가 있습니까? 새 하늘과 새 땅을 소망할 수 있는 은혜가 있으시기 바랍니다. 새 하늘과 새 땅 여러분 얼마나 얼마나 좋은지 오늘 말씀 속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새 하늘과 새 땅, 우리 이사야서 육십오 장 열여덟 절 말씀입니다. 새 하늘과 새 땅은요 참된 기쁨과 즐거움이 있는 곳이에요. 아멘입니다. 우리 한번 읽어봅시다. 이거 너무너무 좋은 말씀이다. 육십오 장 열여덟 절 시작. 너희는 내가 창조하는 것으로 말미암아 영원히 기뻐하며 즐거워하리라. 여러분, 창조하는 것으로 말미암아 뭐예요? 새 하늘과 새 땅으로 영원히 기뻐한다라는 거예요. 이 세상에서 흘렸던 눈물, 천국에서 눈물 없습니다. 기쁨과 감사가 있는 거 얼마나 얼마나 좋습니까?
진짜 진짜 천국, 그래서 천국이에요. 눈물 없는 곳. 열아홉 절에 우는 소리도 없습니다. 부르짖는 소리도 없습니다. 그 가운데서 다시는 들리지 않는, 천국에서 여러분 우는 소리, 부르짖는 소리, 고통으로 아우성 치는 소리 없다라는 거예요. 거기가 어디라는 거예요? 천국. 참된 기쁨과 즐거움이 있는 것. 이게 새 하늘과 새 땅이라는 겁니다. 새 하늘과 새 땅, 여러분, 새 하늘과 새 땅은 아름다운 열매와 참된 만족이 있는 거예요. 육십오 장 이십일 절 시작. 그들이 가옥을 건축하고 그 안에 살겠고 포도나무를 심고 열매를 먹을 것이며, 열매가 있는 것이라는 거예요. 따먹어도 따먹어도 끝없는 열매. 천국에서는요, 과일을 따먹으면은 간증 들어보니까 그 과일이 향기가 되어가지고 몸으로 다 스며든데, 아, 먹고 싶다 열매. 세상에 가, 가실나무는요, 벌레 먹으면 썩고, 요 뒤에 복숭아 나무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복숭아 따먹을 게 없어. 다 썩어가지고. 앞에 있었던 무화과 나무가 그냥 썩어가지고 앞에 올해 어, 겨울에 얼어가지고, 그죠? 세상의 과일나무는 다 그렇게 되어지는 건데 천국 나무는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얼마나 얼마나 좋습니까? 내가 택한 자가 그 손으로 일하는 것을 길이 누릴 것이며, 하나님 앞에 여러분 이 세상에, 이 세상에 헛된 수고가 있는데 천국은 헛된 수고가 없다라는 거예요. 천국에서는 여러분 왜 헛된 수고가 없는지 알아요? 왜 알아, 그런지 알아요? 천국에 가면 우리가 하는 일이라는 것이 무엇밖에 없기 때문에, 할렐루야! 예배밖에 없기 때문에 수고가 없어. 땅에는 헛된 수고예요. 주님을 제외한, 주님의 일을 제외한 모든 것들이 여러분 헛된 수고예요. 그러니까 아, 오늘부터 일 안 해야겠다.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그랬어요. 일을 해도 주를 위해서, 그죠? 우리 가정을 꾸려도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그렇게 살아가는 거예요. 천국은 예배로 가득한 삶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여러분, 새 하늘과 새 땅은 완전한 조화와 평화가 있는 것이에요. 한번 읽어봅시다. 육십오 장 이십오 절. 정말 너무 아름다운 말씀입니다. 시작. 이리와 어린 양이 함께 먹을 것이며 사자가 소처럼 짚을 먹을 것이며 뱀은 흙을 양식으로 삼을 것이니 나의 성산에서는 행함도 없겠고 상함도 없으리라. 할렐루야. 예, 여러분 주일학교 때 기억나요? 우리 집사님들 기억나요? 장로님 기억나요? 권사님 기억나요? 주일학교 때 우리가 불렀던 찬양 있잖아요. 사막에 사막에 샘이 넘쳐 흐르리라, 사막에 꽃이 피어 향내 내리라, 주님이 다스리는 그 나라가 되면은 사막이 무엇 되리? 꽃동산 되리. 사자들이 어린 양과 뛰놀고 어린이들 함께 뒹구는 참사랑과 기쁨의 그 나라가 이제 속히 오리라. 할렐루야. 주님 영광의 박수.
여기가 새 하늘과 새 땅이라는 거예요. 들어갑시다. 이사야에서 결론적으로 말하고 있는 거예요. 이사야가 여러분 육십육 장이요. 장구하게 이렇게 썼어, 썼어. 근데 마지막에 딱 결론 짓잖아. 새 하늘과 새 땅. 그 새 하늘과 새 땅을 소망하고 살아가라는 거예요. 고통도 순간이고요. 포로당함도 순간이고요. 어려운 인생의 삶도 순간이라는 거예요. 결국에 우리에게 나아갈 곳은 어디라는 거예요? 새 하늘과 새 땅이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어제 가정예배를 우리 토요일날 잠깐 드리는데, 가정예배를 드리는데 우리 찬송가 팔십오 장 오늘 불렀던 찬송가 이걸 불렀어요. 이걸 불렀는데 아, 일 절 가사가 너무너무 은혜가 되는 거예요. 참 구주를 생각만 해도 이렇게 좋거든. 생각만 해도 이렇게, 예수님 생각만 해도 이렇게 좋은데, 생각만 해도 이렇게 좋은데 주님 얼굴 뵐 때 얼마나 좋으랴. 막 감동이 되더라고 저는 마음속에. 여기가 어디다? 새 하늘과 새 땅이다. 여러분 주님 만나 뵙시다. 땅의 것들은 이제 끝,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땅의 것들은 다 순간 지나가는 거예요. 다 순간 지나가는 거예요. 우리의 신앙과 믿음은 새 하늘과 새 땅을 소망하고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웬만한 어려움들 찾아오거나 힘든 일들 찾아오면 다 이겨낼 수 있어. 우리 안에 무엇이 있기 때문에? 소망이 있기 때문에. 예수 안에 주시는 참된 소망이 있기 때문에 다 이겨낼 수 있는 거예요. 저는 천국 소망합니다. 저만 소망하면 되겠습니까? 우리 정음교회 믿음의 백성, 아멘이죠? 우리 정음교회 믿음의 백성 모두가 모두가 새 하늘과 새 땅을 소망하여 정말 준비된 인생으로 열심히 있는 신앙으로 끝까지 끝까지 전진하고 살아갑시다. 그래도 마지막 날 저 하늘 천국, 제가 우리 정음동산 만들자고 얘기했죠. 정음동산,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우리 정음 천국 정음 구역을 만들어서 함께 거기서 주님을 찬양하고 예배할 수 있는 우리 정음교회 주의 백성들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